안녕하세요. 물리치료의 너머의 저자 물리치료사 성우경입니다. 저번 시간에 허리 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요. 이와 유사한 증상이 나타나는데 조금 다르다. 허벅지나 종아리 뒤쪽으로 이어지는 방사통, 특히 엉덩이 깊숙한 곳에 둔한 통증이 있다면 바로 이 근육, 이상근 증후군을 의심해 보셔야 하는데요. 이상근 증후군의 원인과 주요 증상, 그리고 재활운동, 마지막으로 자가진단 검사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근은 엉덩이 근육 중에 하나로 골반과 대퇴골을 연결하고 다리를 이렇게 회전시키는 역할을 해요. 하지만 이 근육이 경직되거나 염증이 발생하면 좌골신경을 압박해서 통증이 일어나는 거예요. 왜 이런 질환이 발생할까요? 첫 번째는 장시간 앉아있는 생활 습관. 오래 앉아있다 보면은 엉덩이 근육이 기능을 하지를 못해서 특히 이상근 근육이 경직돼서 이 좌골신경이 압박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잘못된 자세와 근육이 불균형한 것. 허리를 이렇게 굽히거나 다리를 이렇게 꼬는 앉는 습관들이 엉덩이 근육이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이제 과도한 운동, 뛰다가 부상을 입거나 허리 디스크가 있어서 좌골신경이 압박될 수도 있고, 아까처럼 다리를 꽈서 골반이 이렇게 틀어져 있으면 한쪽 이상근이 더 긴장을 하게 돼서 좌우 불균형이 극대화돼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거예요. 이상근 증후군이 있는지 없는지 자가검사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대표적인 검사 방법으로는 FAIR 검사라고 하는데, 굴곡, 내전, 내외전을 만드는 테스트예요. 옆으로 누워서 하기도 하고 정면을 보고 하늘을 보고 하기도 해요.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뒤에 다리는 펴시고 무릎은 90도가량 구부려 주세요. 그리고 무릎을 이렇게 바닥 쪽으로 붙여주시고, 이때 발목 부위를 이렇게 내전해서 이쪽 엉덩이 통증이 생기면 양성, 그리고 무릎을 이렇게 들었을 때 저항을 제가 이제 들리지 않게 아래 방향으로 저항을 주면 이쪽에 또 통증이 생긴다. 그럼 양성입니다. 첫 번째는 이상근 스트레칭. 의자 이렇게 앞쪽에 앉아서 한쪽 다리를 반대편 무릎 위에 올려놓으세요. 이 동작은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은 선생님 자극이 덜 하는데요. 그 유심히 보니까 이렇게 정렬 상태가 틀어지거나 불안정하게 막 이렇게 하거나 이런 분들은 이 이상근 스트레칭의 자극이 덜 하더라고요. 그래서 효과를 더 보시려면 정렬 상태를 골반, 무릎, 발이 일직선상에 딱 예쁘게 두시고 손 하나는 발목 위에, 다른 손 하나는 무릎 위에, 그 상태에서 상체를 앞으로 천천히 숙여주세요. 그러면 이쪽 좌측 엉덩이 깊숙한 곳이 당겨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선생님, 저는 괜찮은데요? 그러면 더 숙여보세요. 오케이. 당겨지는 것을 느꼈으면 거기서부터 10초. 다시 상체를 앞으로 천천히 숙이셔서 엉덩이 근육이 당겨지시면 10초. 이렇게 10회 진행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고관절을 가동하는 운동인데요. 고관절 가동성 운동. 집에 이런 stepper가 있으시면 이용하셔도 좋고요. 계단을 이용하셔도 좋고요. 다리를 턱에 놓으시고 고관절을 살짝 기울어 주세요. 이 상태에서 몸통을 돌려서 이쪽 고관절을 회전시켜 주세요. 그러면 고관절이 여기서 열렸다가 닫혔다가 열렸다가 닫혔다가. 근데 이 운동을 시키면 허리만 이렇게 돌아가는 분이 있거든요. 이게 이제 허리만 돌리면은 이쪽 고관절이 열리는 느낌이 덜한데 몸통 전체를 돌리시면 이 고관절이 열리는 게 느껴집니다. 제가 아까 고관절을 기울이라는 이유가 여기를 확실하게 고정하기 위함이에요. 확실하게 시작할 때 고관절을 살짝 기울어져서 딱 고정을 하고 몸통을 돌리시면 바로 여기서 열리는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천천히 열렸다가 모으시고 열렸다가 모으시고 이렇게 10회씩 3세트 진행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상근 증후군 원인, 그리고 자가검사, 운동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좌골신경통과 이상근 증후군은 연관된 것이 많으니까 꼭 체크해 보세요. 결국 이 질환도 운동과 함께 일상생활에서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장시간 앉아있을 경우 1시간마다 일어나서 스트레칭 하시고, 허리 이렇게 구부정한 자세는 피하시고, 무리하게 운동하시는 것도 피하고, 이렇게 개개인에 맞게 강도를 설정해서 운동하시길 바래요. 딱딱한 의자 대신에 엉덩이에 부담을 덜 주는 쿠션을 사용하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성우경의 물리치료 사랑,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